안녕하세요. SK knights 신인 장태빈입니다.
SK knights 최원혁입니다.
안녕하세요, 최준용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현석입니다.
하나, 둘, 셋.
루피.
하나, 둘, 셋.
김병지. 아니, 아니, 잘 안 보여요.
김병지라고?
아니, 잘 안 보여요.
어디
아니, 아, 호날두, 호날두, 호날두. 아, 잘 안 보였어요.
틀렸어.
아, 잘 안 보였어. 아니, 아, 이렇게 하는 거야. 아, 근데 이렇게 하는 줄 몰랐어요.
잠깐, 잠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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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좀 가까이 봐도 돼요? 아니, 머리 스타일부터 틀리죠. 아니, 아니, 아니. 눈이 안, 눈이 안 좋아서. 자, 가까이
야, 아무리 안 좋아도 김병지.
여기서, 여기서 시작, 여기서 시작이야.
하나, 둘, 셋.
트럼프.
하나, 둘, 셋.
모르겠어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레이디 가가?
하나, 둘, 셋.
문경은 감독.
하나, 둘, 셋.
세종대왕.
하나, 둘, 셋.
나연.
하나, 둘, 셋.
송중기.
뭐야, 너해. 아니, 나, 나, 나 제가 할게요.
네.
김병지 미쳤냐?
하나, 둘, 셋.
하니.
하나, 둘, 셋.
제, 제 아이언맨. 아, 잭.
토니 스타크.
토니, 토니 스파크. 토니 스타크. 토니 스타크.
로버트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
로버트, 로버트
하나, 둘, 셋.
제 오바마.
오구마, 오구마.
하나, 둘, 셋.
그 삼일 삼일 운동.
하나, 둘, 셋.
몰라요.
하나, 둘, 셋.
류현진.
하나, 둘, 셋.
한삼수 씨님.
하나, 둘, 셋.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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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창호.
하나, 둘, 셋.
몰라요.
하나, 둘, 셋.
맹구.
끝났었어요.
맹구 아니, 영구?
훈이 아니야?
훈이.
훈이, 훈이.
와, 어렵다. 나해.
나오네요. 해야지 할까요?
어, 너 혼자. 아, 나 혼자 할래.
하나, 둘, 셋.
코난.
하나, 둘, 셋.
그, 얘 보헤미안 랩소디.
하나, 둘, 셋.
손흥민.
하나, 둘, 셋.
이순신 장군이?
하나, 둘, 셋.
얘는 누구야? 뚱이?
이순신 뭐야?
얘는 뭐야, 얘?
하나, 둘, 셋.
이순신.
하나, 둘, 셋.
이순신, 나이스.
미올라이.
하나, 둘, 셋.
제니.
하나, 둘, 셋.
이서영 감독님.
손석희.
네, 맞아요.
나가면, 나가면 안 돼.
이거 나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아, 이거 큰일 났네.
하나, 둘, 셋.
로사로이.
하나, 둘, 셋.
아, 아리아나 그란데.
하나, 둘, 셋.
저스틴 비버.
하나, 둘, 셋.
친구, 아, 친구. 닥터 스트레인지. 닥터 스트레인지.
하나, 둘, 셋.
뭐야, 누구야? 안드레 미.
하나, 둘, 셋.
김기만.
하나, 둘, 셋.
뭐야? 저거
아, 이거 너무 얘 거 쉽네. 얘 뭐야?
중국인. 띠뜨.
하나, 둘, 셋.
아, 전현무.
아, 얘 거 쉽네. 되게 제일 어려운 것 같아.
진구. 갑자기 김병지 이기지 않았어요? 오늘 나가면 된다고.
아, 진구 아니라 뭐였죠?
아, 이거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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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좀.
김구선이 김구선이.
김구. 엠티가르.
네?
뭐야?
지엠티가를? 지엠티가 뭐 메이커야?
하나, 둘, 셋.
뭐야 이거? 몰라요. 사바사.
저 영화 영화 아니야?
네, 뜻, 뜻이요.
사바사. 사바사 뭐야? 마상.
뜻이요.
마, 마, 마산 상남자.
아.
마산 상남자. 스라베? 스라베? 이거 아니야? 혼밥이야. 뭐야? 엑스골? 뭐야?
나 진짜 사바사가 뭐야?
나 축지권밖에 몰라요.
네.
발, 발컨?
발컨.
발컨이 뭐야?
발컨.
발로 컨트롤?
니 어.
발컨.
어 뭐야?
핑퐁 뭐야? 잠깐.
다음 제가 할게요.
망, 망했다.
야 그냥 막, 막 그냥 말해.
뭔데 이거?
그냥 인물 퀴즈 한 번 더 하면 안 돼요? 아무것도 모르는데.
바꿔서 하실까요?
예, 바꿔서 그 그 그 약간 그 딱 역사적인 분들은 우리가 다 알아야 되지 않을까? <laughs> 야,
하나, 둘, 셋.
진짜
야, 난
믿고 거르고 패스. 티엠티.
이모티콘 같이 생겼어.
우, 우는 거.
어.
혼란을 틈타?
오.
오, 마일리지.
나일리지?
마일리지 하라고. 씨, 마일리지.
엄, 엄마
근데 아닌가?
엄청 근데 진짜? 아니에요?
다음, 다음에.
스치면 좀비 된다?
좀비?
무지개 매너?
저건 뭐야?
지원에서 온 거 아니에요? 만들어서 온 거예요?
아니요?
아, 왜 이렇게 숨 막히지?
나 그, 내가 제일 많이 맞췄다 지금.
너 몇 개 맞췄냐? 저 다음 할게요.
세 개인가?
아 진짜 이거 몰라요 진짜.
얘 꼴찌 꼴찌죠 일단.
갑자기 분위기 싸함.
어.
패스. 이거 그거 불교 그런 거 아니야?
아.
아, 아까 롬공 말했는데?
눈물 거꾸로.
술?
눈물 마.
아, 오, 오, 오.
아, 이건 알죠.
아니 아니 이게 하지마 하지마.
이 자식이 생각, 생, 생각 망? 생각 망?
뭐라고요? 다시 한번.
말하지 말하지 마.
몰라 몰라 말해도.
이 사람 생각 망?
이번 생각 망했다.
어머코노?
나 이거 알아.
아까 말했잖아. 아까 말했잖아요.
누가? 내가?
우리 말, 우리 둘이서 말했잖아요.
혼자 코인 노래방.
이거 막 알려주면 니 안 좋은 거야.
에베 에 에 에베시?
욕 같나?
패스. 팬 아니고 아저씨. 아, 이것도 말했 말했 말 말하지 않았냐? 아, 팬 아니어도 저장. I am Groot 그 욕하는 거.
나이가 있긴 있나 보다.
할게요.
네.
어, 둘, 셋.
너는 대학생인데 이런 거 맞춰야지.
아저씨 많이 티- 모르겠어요.
패스?
네.
얼굴 축가해.
얼굴 죽여주네 모르겠어요. 뭐야 얼죽.
아, 이거 티엠아이 아까 말했는데.
티엠아이 뭐였지? Too much.
아, too much. 아, 근데 이 뜻을 아, 모르겠어요. 패스.
저런 단어가 있어? 오? 뭐라 읽어야 돼?
돌려. 아, 폭풍 눈물, 폭풍 눈물, 폭풍 눈물. 어... 존나 버티는 모르겠어요.
문경 감독님 찐빵. 문경 감독님 찐빵.
문경감독 찐빵.
네.
맞아요?
귀엽다.
내가 일 번 할래.
다 같이 봤는데 알 거 아니에요.
볼까요?
아까
하나, 둘, 셋.
루피, 호날두, 트럼프. 그 얘요.
저 글자 아닌데요?
더 꼴찌.
너 꼴찌였어.
저 꼴찌 아니에요?
신인 개인기 봐야죠. 신인.
네, 신인 개인기로.
그쵸.
네.
그럼 이거 하는 의미가 없잖아요.
의미가 있지. 우리랑 같이 이런 자리에 즐겼잖아. 의미가 있는 거야.
하는 거야, 그냥 해봐.
귀요미 있으면 해봐.
귀요미 있어 뭐야?
야, 이거 티비 그런 거야.
뻥, 뻥티모 고양이 있어.
씨.
아니, 모르잖아. 아는 걸 해야지.
네.
아, 네, 성대모사 할게요. 이경영 아시죠? 음. 이경영.
이게 허경영 아니야?
어, 어디 나오는 이경영?
그 미생 나오는 이경영.
어.
그 내부자들에서 이경영 모르세요?
와.
이경영 성대모사 한번 해볼게요. 이경영이 이경영 씨가 미생에서 그 한 대사가 있는데
이제 뭐?
<clears throat> 오차장 인생이란 게 참 재밌어. 여기까지.
어, 비슷하긴 하다. 뭔가 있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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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말투가 있다. 근데 약간
너 이런 거 잘해? 이거 뭔데? 나도 보여줘봐.
뭔가
미생 미생이라고.
몰라.
형, 형 아세요? 성대모사? 그 권혁수가 옛날에 라디오스타에서 따라했던 건데.
아니 아니 노래랑 저기 귀요미송 한번 해야지.
아, 이경영 했잖아요.
왜?
그 다른 팀 선수들이 그런 거
그럼 그거 해 그거. 펑티모 그거 해.
다른 팀 선수들이 형 일 더하기 귀요미 할 때 볼 때 어때요?
귀여운데.
그 내일 아니면 내일 아니면 좋은데?
응?
내일 아니어도 좋은데?
뉴페이스잖아.
그러니까.
팬분들은 원하신다고.
난 장태빈이다 이런 거 좀 보여줘. 좀 일 더하기 귀요미 하지 말고.
스윙스 성대모사 하시죠?
스윙스 스윙스. 나 스윙스 아는 사람이.
스윙스 성대모사가 아니라 아스에서 지코가 스윙스 따라했던 성대모사를 제가 그걸 성대모사 봤어요?
내가, 내가 그건 봤어. 아, 해볼게. 해봐.
Yo, yo, yo. 아, 네. 스윙스예요. 네. 어, 제, 제 이름은 문주윤이고요. 아, 네. 맞아요. 음, 저 랩은 약간 힙합.
딴 거야, 딴 거야, 딴 거야.
귀요미 해주세요. 귀요미 있어.
가사 보여?
我们一起学猫叫，一起喵喵喵喵喵，在你面前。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더 해야지. 아, 나오잖아 율동이.
아, 야, 잠깐만. 다시 할게, 다시 할게. 다시.
우리 같이 고양이 소리를 내자 같이.
在你面前撒个娇，哎呦喵喵喵喵喵，我的心脏蹦蹦跳，迷恋上你的坏笑，你不说爱我，我就喵喵喵。
이거 사람 없으니까.
每天都是。我们一起学猫叫，一起喵喵喵喵喵，在你面前撒个娇，哎呦喵喵喵喵喵，我的心脏蹦蹦跳，迷恋上。